이 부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일 부 예배가 <laughs> 어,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어, 제가 기존에 에, 에, 없던 거를 만들어 가지고 했고요. 지금 이 부 예배가 원래 예전에 일 부 예배의 에, 에, 찬양입니다. 찬양 하나 듣고 갈까요? 야곱의 축복.
제가 산 증인, 전립선 비대증에 걸려 소변을 봐도 매번 불쾌한 잔.
어, 잠깐만요. 광고가 나오는데, 자, 야곱의 창세기 십 장의 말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 넘쳐날 거야.
늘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하나님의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넘쳐나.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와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힘의 열매, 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
할렐루야. 어, 제이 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일 부 예배는 제가 추수감사절 예배로 제가 가운을 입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이렇게 찾아주시니 참으로 신기하고 놀랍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말씀은 음, 창세기 십 장입니다. 창세기 십 장에 십 장은 어, 노아가 홍수로 인해서 싹 쓸고 다시 노아의 족보가 이어집니다. 자, 기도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랍고 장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노아의 족보가 다시 이어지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의 족보도 넣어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참 여러분들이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예배를 사모하는 몇 분들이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주님이 주신 말씀이다 생각하고 아멘 아멘 받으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기를 간구합니다. 음, 장난기로 예배 드리면 안 되고요. 예. 어, 오늘 어, 노아의 족보가 이어지는데 그 가운데 니므롯이라는 어, 세상의 자녀가 또 태어납니다. 어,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싹 쓸고 나서 왜 어, 니므롯 같은 세상의 에, 자녀가 태어나서 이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었던가? 지금 그렇게 이렇게 돼갔거든요. 왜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 이후에 어? 홍수를 어, 쓸어버리고 어, 노아의 가족을 통하여 새로운 창조를 했는데 왜 일어날까? 궁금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장의 내용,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고 그 부분을 좀 더 뒤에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지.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주권자이시다. 예, 일에서 오 절에 보면요. 네. 창세기 십 장은요, 하나님 손에서 모든 민족을, 모든 민족이 펴져나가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노아의 세 아들이 있잖아요. 이 세 아들을 통하여 온 지구의 열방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민족 위에 하나님이 왕이심을 보여주는 거죠. 어, 성경에 이제 바벨탑 사건 십일 장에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스스로 흩어져, 어, 흩어지는 것을 싫어가지고 우리 이름을 내자, 음, 우리 이름을 내자 이러면서 막 삽을 쌌잖아요. 야, 에이, 빨리 이리 지라, 이리 지라, 이리 지라 하면서 삽, 삽을 쌌거든요. 어, 그것은 하나님이 없이 우리 이름을 짓자며 도시와 탑을 쌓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음, 강제적으로 어, 언어를 혼잡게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민, 각 민족으로 흩어지게 만드시죠. 이는 민족 기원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음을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음, 이렇게 민족들이 퍼져나간 겁니다. 또 각 지역마다 어, 언어도 다르고 어, 어, 이것이 바벨탑 사건이죠. 다음 주에 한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자, 이 번째, 두 번째, 음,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시고 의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육 절에서 십사 절에 함의 후손 중에 니므롯처럼 사, 세력을 어, 의지하며 폭력으로 신할단 첫 용사가 된 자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한마디로 폭력을 행, 행사하는 그런 무력의 사람들이었죠. 족보 속에서 인간의 교만과 폭력은 항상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길이죠. 아, 참, 왜 하나님은 다시 이런 니므롯 같은 사람을 만들어 이 세상을 이렇게 혼잡하게 만들었을까요? 어, 우리가 육 장 칠 장에서 육, 창세기 육 장 칠, 칠 장에서 어, 노아 홍수로 인해서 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구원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운 계획을 만드셨습니다. 어, 그런데 왜 이런 악행이 일어났느냐? 어, 그 부분은 나중에 좀 더 뒤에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좀 내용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한 민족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확장하십니다. 셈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이 나오고요. 어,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형성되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 창세기 십 장은 복음이 흘러갈 통로를 준비하는 장이죠. 그래서 육십육 권에 또 구약의 삼십구 권에 보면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십이 장에 보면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하고 이렇게 열방으로 통하는 그런 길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음, 어, 이런 함의 후손 중에서 니므롯이 있는데 이들은 폭력의 사람입니다. 시날 땅 첫 용사가 된 자다. 노아의 무지개 언약 이후에 왜 이런 사악한 자가 태어났는가? 이 사악한 자들이 계속적으로 사악한 일을 저지르거든요. 오늘날까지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 뿌리들이, 니므롯 뿌리들이, 기억하세요. 니므롯, 예, 뿌리들이 지금까지 사악의 뿌리입니다. 자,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왜 다시 이런 사악한 인물이 음, 등장했는가? 첫 번째, 무지개 언약은 죄의 근절이 아니고 은혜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음. 아, 노아 홍수는 하나님의 심판이지만은 인간의 죄성 자체를 없애는 사건이 아니다는 겁니다. 아, 아, 즉 심판 방식이 바뀐 것이지 인간 본성이 바뀐 것은 아니다. 즉 아담과 하와의 원죄가 이어진다. 노아, 노아 홍수 이후라도 이어진다. 자, 두 번째, 노사, 홍, 노아, 아, 홍수 이후에도 인간의 죄성은 그대로 남아 있었다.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예. 그래서 니므롯은 인간 안에 남아있는 죄성의 자연스러운 열매입니다. 음.
세 번째, 하나님은 역사의 두 흐름을 계속 허락하십니다. 두 흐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두 흐름. 의인의 계보와 죄인의 계보가 이어지는 겁니다. 아까 전에 셈의 계보가 하나님을 따르는 계보고요. 가인의 계보, 함, 니므롯, 바벨론, 바벨탑, 뭐 이렇게 스스로 왕이 되려는 흐름. 하나님의 따르느냐, 스스로 왕이 되는 흐름을 따르느냐. 제가 가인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성 어거스틴의 지금 현재 시리즈를 쇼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 자세히 있습니다. 고정에 천육백 년 무, 무게가 있는 책입니다. 그 책에 음, 하나님의 도성은 음, 음, 자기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아, 그러한 두 도성이 있다고 합니다. 두 도성. 어, 그래서 음, 이런 역사의 두 흐름이 에, 계속 허락하신다. 허락. 그래서 니므롯은 하나님을 모르는 권력의 흐름의 대표자인 겁니다. 그것이 오늘날에도 이 악한 어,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 뿌리들입니다. 그래서 어, 왜 홍수 이후에 니므롯이 나왔는가? 무지개 언약, 언약은 심판의 중단이지 죄의 건절은 아니다. 죄의 건절은 아니다. 인간의 죄성은 홍수 이후에도 그대로 남아있다. 아, 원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하나님의 세 번째, 하나님의 구속 사이에 의인과 악인의 흐름이 함께 존재하는 것을 사용하시기 때문이다. 아, 지금도 어, 어, 그리스도의 계보 있는 자와 또, 어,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예, 이 두 개의 계보가 음, 음, 하나님을 사랑과 자기 사랑의 두 계보가 지금도 이어져 가는 있다는 것을 아, 어, 이야기하는. 그래서 추수 때에 하나님께서 어, 천국과 지옥을 나누잖아요. 여러분도 꼭 천국 가서 어, 갈 수 있는 믿음과 어, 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간구합니다. 예, 기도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음, 오늘 이 대홍수 이후에도 왜 그렇게 니므롯 같은 자가 태어났던가에 대한 참으로 의문이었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그 계획이 계속 이어짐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몸부림치는 믿음의 자녀 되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그래요. 살롬. 어, 조금 더 쉬었다가 삼 부 예배, 예. 이 부 예배인데, 예, 삼 부 예배 들어서 하겠습니다. 갑자기 스물한 명 또 들어오는 게 또 이건 또 뭡니까? 어, 찬양 하나 드릴까요? 음, 제가 사실 팔이 별로 안 좋은데 찬양 하나 불러, 불러드릴게요. 지금 끝내야 되거든요. 제가 기타로 찬양 하나 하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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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 이 집은 좋겠지만은 좀 쉬었다가 삼 부 예배 한 좀 오 분 십 분 쉬었다가 들어오겠습니다. 살롬. 좀 더 뵐게요.